자신 있는 부위가 미드라고 하셨는데 자신 있는 부위 다른 걸로 바꾸셔도 될것 같은데요? 아, 그래요? 어. 아저 엉덩이가 예뻐요. 엉덩이 예뻐요. 저는 뒤트가 진짜 예뻐요. 아 혹시 한번 어, 볼수 있나요? 하... <laughs> 어떻게 보여드려? 아 예? 보여드려? 어예예어 필요한 어, 건 좋은 거죠. 예, 예. 어, 어떻게 뭐예 어. 보여줘도 괜찮아. 아예아예오 보여줘요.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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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뭐야! <뭐라> 어, 야 뭐야! 야 뭐야! 어... 야 뭐야! 야야 뭐야! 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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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